저희가 직접 꾸준히 사용을 해보고 드리는 얘기거든요.
네.
저 같은 경우는 애엄마입니다. 출산한 지가 얼마 안 됐어요. 왜 그런 말 있어요? 애 출산하면 빈 껍데기라고.
네.
어.
<laughs>
피부의 탄력을 그렇게 잃을 수가 없고요. 모공 다 늘어나고요. 칙칙해지고요. 저 정말 슬펐는데 저에게 뭐랄까 한 줄기 빛이라고나 해야 할까요?
음. 아.
이 탄산팩을 딱 써보니까 와, 일단 민낯이 밝아지고요. 모공이 쪼여져요. 너무 만족스러운 거 있죠.
네, 지금 여러분께서 화면으로 보고 계시지만 백문이 불여일견이라는 말도 있지만은요.
음. 그쵸.
보는 것 이상으로 경험 이상 좋은 건 없는 것 같아요. 여러분께서 체험해 보시면 아, 저 사람들이, 저 여인들이 왜 저런 말을 했을까 아마 느끼실 거예요.
그쵸, 그쵸. 음.
네.
맞아요.
아니 저는 저 같은 경우에는 저 탄산 그 팩을 하고 나서 물 세안하잖아요, 처음에.
음. 음.
어머, 이거 모공 지우개야? 누가 와서 모공 지워주고 갔어.
<laughs> 그러니까.
근데 어머, 심지어 어머, 누가 코팅 스프레이 한번 뿌려줬네?
음.
정말 피부가 그렇게 반들반들 윤이 날 수가 없고요.
맞아요.
와, 진짜 얼굴 쪼여지는 거랑 이 리프팅 된다라는 느낌을 확실히 받으니까 정말 피곤한 날, 아, 오늘 피부 컨디션 안 좋은데?
음.
그런 날은 오히려 이 팩이 더 생각나더라고요.
그러니까.
네.